실기를 우리가 치는 데 있어서 공차가 중요한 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차 세 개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한 1시간 반, 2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녹화를 하려고 보니까 마이크 목소리가 잘못되어서 다시 찍습니다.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런 아픔이 있네요. 자, 이제 실기시험 치실 때 여러분들이 도면에다가 이제 공차를 넣게 되죠. 기본적으로 표면거칠기, 그리고 끼워 맞춤 공차, 그리고 기하 공차, 요 세 개 가지고 공차 표현을 하시는데, 아마 이 세 개의 공차를 표현할 때 가장 많이 어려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공차를 좀 더 쉽게 표현하고 좀 더 적용하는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실 거고요. 그리고 무척 외운다고 해서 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급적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이렇게 활용하면 더 좋고, 그리고 시험 칠 때 좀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오늘은 공차의 중요한 부분, 그리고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을 가지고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 이론 교재에서 지금 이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지금 이제 보시는 교재는 우리 그 메카피아에서 나온 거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이론 필기 교재입니다. 필기시험 교재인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이 담아 있어서 이거 가지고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론 교재에 있는 내용처럼 깊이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이론 부분은 이론 부분이고, 이론 부분은 아니 이론 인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나오는 것들은 이제 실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이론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실기에 적용시킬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기를 할 때 이론이 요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실기를 준비하세요 라는 이제 길잡이 역할을 해드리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표면 거칠기죠. 표면 거칠기 우리 뭐 이론 시험 공부하면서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표면 거칠기에서 우리가 쓰는 거는 여기 있는 것처럼 산술 평균 거칠기, 즉 중심선 표면 거칠기, 얘를 가장 많이 쓰죠. 그죠? 얘를 많이 쓰죠. 그리고 도면에 표기할 때 이제 요걸 가지고서 표기를 하죠. 기호로는 RA 기호 값을 쓰는데, 여기 주소에도 들어가죠. 주소에도 포함이 되는데, 주소에 어디 있냐면, 자, 우리가 시험 칠 때 사용하는 국가기술자격 실기시험 KS 기계제도 규격집이죠. PDF 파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시험장 가면 컴퓨터에 다들 깔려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아래쪽에 주소 있죠. 주소에 46쪽, 46번째. 그래서 좀 아래쪽에 있습니다. 맨 아래쪽으로 가면 있는데 여기 있네요. 주소. 자, 여러분들이 도면을 작성하시고 표제란 위에 이 주소를 작성해야 되는데, 주소에 요 항목이 있죠. 자, 표면 거칠기에서 이렇게 나와요. 자, 요거 작성을 해야 되죠. 주소에다가. 자, 여기 있는 내용 W, X, Y, Z, 그리고 가공하지 않은 기호까지, 그리고 기호의 공차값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거는 번호죠. 번호, 기호 번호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게 RA 값이죠. RA, 영문 RA 값이죠. 산술 평균 거칠기를 이렇게 표기를 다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있어 보이게 하려면 여기다가 그 RZ와 RY 값까지 같이 다 표현하죠. 그래서 10점 평균 거칠기라든지 아니면 그 최대 높이 거칠기도 이제 다들 표현하는데, 규격집에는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제 그 내용이 이거죠. 이거 RZ, RY까지 이제 이렇게 표현을 다 할 수도 있고, 방금 규격집에 나온 내용대로 이제 우리 표제란에 표현을 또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면 거칠기는 기본적으로 표제란 위에 주소에다가 하나의 도표 형식으로 일단 무조건 넣어야 돼요. 이제 그거는 나중에 주소 적는 항목에 가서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은 이제 공차 적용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표면 거칠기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표면 거칠기는 이렇게 되죠. 우리가 표면 거칠기 지시할 때 지시기호를 갖다가 앞 시간 인강에서 표면 거칠기 지시기호 만드는 법 다 했습니다. 그죠? 이제 그거 한번 보고 오시면 되고, 아니면 이거 보고 나중에 그걸 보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W, 예를 들어서 여기서 X, 그리고 이런 식으로 Y 이렇게 표기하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그리고 하나 더 있죠. 가공하지 않음.
그리고 이제 Z는 우리가 이제 Z까지 있는데 Z는 시험에서 표기할 정도의 공차를 사용하는 적이 없어요. 그래서 Z는 쓰지를 않겠습니다. 우리가 시험 칠 때 Z 공차까지는 쓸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가 가공하지 않음이고 W, X, Y 이렇게 되는데, 결국 이 공차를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어떨 때 어느 곳에 표현을 하는지가 여러분들한테는 가장 큰 숙제죠. 그리고 정확하게 이게 표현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확인을 해 봐야 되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자, 그래서 표면거칠기 기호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만드시면 되고, 인강에도 설명을 드려놨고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요. 표면거칠기 기호에서 W, X, Y, Z 되어 있죠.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는 기호는 가공하지 않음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가공하지 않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해당 사항이 없고요. 자, RA 값 25, 6.3, 1.6, 0.2 나와 있는데 아까 우리 봤던 거 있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 RA 값이죠? RA 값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 내용이 그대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 또 거칠기 넘버 있죠? 넘버. 이런 식으로. 요 넘버들도 여기에 뒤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넘버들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규격집을 그냥 그대로 보고서 시험 칠 때 그냥 적어주시면 돼요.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냥 보고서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럼 기호도 만들었고 주소에다가 기호도 적을 건데, 한번 도면에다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느냐, 그 내용이죠. 도면에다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느냐, 그 내용인데, 여기 보면 요 기호는 가공하지 않음에 대한 기호라 그랬습니다. 요 기호는. 그리고 WXY는 일반 절삭이나 정밀 절삭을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기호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위치에 따라서 다 기호를 표기하는데, 자, 요걸 보고서 조금 얘기를 해 볼까 해요. 요거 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입체도가 있고, 그 옆에 이제 투상도를 이렇게 나타냈네요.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돼요. 우리가 WXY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여기 이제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했는데요. 이 부분은 인강 올릴 때 자료를 정리해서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처음에 보이는 요 기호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계를 가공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가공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기를 하는 거고요. W 같은 경우 W는 공작기계가 절삭 가공을 했을 때 혹은 다른 기계 가공을 했을 때 가공 흔적이 남는 거친 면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한 번만 가공한다, 그런 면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 표기하는 게 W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키워드는 끼워 맞춤을 하지 않는 일반 가공입니다. 끼워 맞춤이 없다는 얘기죠. 우리가 나중에 이제 요거 다음에 이제 끼워 맞춤 공차를 할 텐데, 끼워 맞춤 공차하고 그리고 표면거칠기 그리고 기하 공차는 이 세 개가 전부 다 연관관계가 다 있어요. 그래서 공차 하나만 표현하는 게 아니고 얘가 들어감으로 해서 다른 공차도 따라와야 되고, 혹은 이 공차를 표현하면 저 공차도 같이 와야 되고, 그런 식으로 공차들 세 개가 전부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그 연관관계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W 공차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X 공차 볼까요? X 공차 보면 어떻냐면, 자, 가공 흔적이 남지 않는 이죠. 그죠? W는 가공 흔적이 남는인데 X부터는 가공 흔적이 남지 않아요. 그래서 면이 깨끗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면이 깨끗하기 때문에 어떤 부품을 조립할 때 상당히 좋겠죠. 부드럽게 조립하거나 아니면 분해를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부품과 끼워 맞춤만 있은 경우 마찰 운동을 하지 않는 부분, 그래서 커버, 우리 본체에 들어가는 커버 있죠. 그리고 키홈과 같은 이런 부분에 고정하는 용으로 많이 씁니다. 고정할 때. 그래서 단순 조립, 어떠한 부품 두 개가 만나서 단순하게 조립된다. 그러면 X공차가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면 문제가 없겠어요. 자, 그럼 Y공차는 어떻게 되느냐? Y공차는 이렇게 돼요. 끼워 맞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회전 운동이나 직선 왕복 운동을 하는 부분에 사용을 합니다. 회전 운동이나 직선 왕복 운동을 하는 거 대표적인 게 베어링이죠. 베어링 부분의 축이라든지 오링, 오일실, 그리고 위치 결정 핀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다른 의미긴 한데, 여러분들이 그 편심 있죠. 편심 동력 전달 장치 같은 경우, 아니면 편심 구동 장치 같은 경우 우리가 슬라이더라는 부품이 있을 거예요. 슬라이드는 왕복 운동을 하죠. 왜냐하면 부시에 꼽혀서 왕복 운동을 계속 하기 때문에 부시하고 일정하게 마찰을 발생을 시키는데, 그런 부분에 쓰는 거예요. Y공차는. 그래서 직선 왕복 운동, 반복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혹은 좌우를 움직이는 곳에 쓰는 게 직선 왕복 운동이죠. 그리고 회전 운동은 말 그대로 물체가 돌아가는 운동이기 때문에 베어링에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키워드가 요 세 가지, 방금 제가 줄쳐서 설명한 요 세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예요. 그래서 끼워 맞춘 공차에는 요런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만 이해를 하시고 머릿속에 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W는 그냥 한 번만 가공한 면, 그냥 외부가 조금 거칠어도 상관이 없는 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X는 어떠한 부품을 그냥 조립만 하는 면, 그리고 Y는 조립을 했는데 얘가 움직여야 되는 면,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한번 이걸 기준을 가지고 공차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적용을 시켜 볼 거예요. 그래서 요 이론은 가장 기본 이론이고 이걸 모르면 여러분들이 도면에서 공차를 적용하는데 어려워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가공하지 않는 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여기 있는 도면을 한번 보자고요. 자, 여기 있는 도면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맨 처음에 여기 위에 이렇게 표면거칠기 공차가 크게 올라오죠. 어떠한 부품도를 그리게 되면 여기에 지금 앞에는 없는데 부품 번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거는 이제 본체니까 아마 부품 번호가 1번이 맞겠죠. 그리고 처음에는 요 기호가 뭐죠? 가공하지 않음, 가공이 없음, 요 기호가 들어가는 거고. 근데 이렇게 가로 있어요. 가로. 그죠? 가로가 있고 가로 밖에 있는 곳이 있고 가로 안에 있는 곳이 있는데 요걸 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자, 가로 밖에 있는 요 기호는 가공하지 않음입니다. 즉, 이 부품에 대해서 기본적으로는 가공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사항. 기본사항. 자, 부품 1번에 대해서는 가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로 안에 이런 기호가 하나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 요것은 어떻게 되냐면 지시한 곳만 해당하는 공차의 기호에 맞게끔 가공을 합니다. 자, 그럼 지시한 곳을 찾아보자고요. 지시한 곳을. 자, 지금 여기에서는 W는 없어요. W는 없고요. X부터 들어와 있는데 X 있죠. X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있고, 전반적으로 X죠. 그죠? 그러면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 자, 요런 부분 있죠. 요런 부분. 자, 본체 외부 면이 되겠네요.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도 해당이 될 거고요. 뭐 여기도 해당이 될 거고요. 이런 곳은 어떻게 된다? 지시가 없죠. 이거에 대한 지시가 없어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가공하지 않음이 되는 거예요. 이런 부분은 가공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제 요걸 넣지 않으면 이런 부위에다가 전부 뭐예요? 이렇게 다 표기를 해줘야 되죠.
그렇게 되면 도면이 굉장히 복잡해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표면 거칠기는 위에 부품 번호 옆에 표면 거칠기를 표시하면서 얘 앞에 나오는 가로 밖에 있는 부분은 기본 사항으로 이 부품에 전부 적용을 다 합니다. 이게 의미입니다. 그래서 가로 안에 있는 거와 가로 밖에 있는 거에 대한 의미가 이렇게 돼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가공하지 않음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X, 이제 W는 없으니까요. X라고 봤을 때 가공하는 X 가공하는 부위는 여기가 1, 2, 3, 4, 5, 6 해서 총 6면이죠. 면입니다. 6군데의 면에다가 X 가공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1번 문을 보면 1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면이죠. 지시선에 우리 치수 보조선이죠. 치수 보조선을 이 면하고 일자로 이렇게 만나 있죠. 치수 보조선이. 그래서 이 치수 보조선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여기다가 표기를 한 거예요. 여기에 있는 요 X가 이런 식으로 표현돼도 무방합니다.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X, 그러니까 외형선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지시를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외형선하고 다른 치수 들어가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섭이 발생을 하니까 보통 이제 표면 거칠기 공차를 넣을 때 치수 보조선을 이용해서 해당 면을 지시하면서 이렇게 기입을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도 이 방법을 사용을 할 겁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지시를 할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여러분들 여기 삼각형이 있잖아요. 삼각형의 이 끝점 있죠. 이 끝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끝점이 뭐냐면 가공하는 방향을 얘기합니다. 그 표면 거칠기는 기계 가공에서의 그 거칠기 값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가공하는 위치를 나타냅니다. 가공하는 위치. 즉, 이 X의 가공하는 위치는 이쪽 면을 X로 가공해라 이 얘기거든요. 근데 요 거칠기 표기를 만약에 안쪽으로 이렇게 거꾸로 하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물체의 내부에서 바깥쪽으로 가공하는 게 돼버리기 때문에 이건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간혹 채점을 하거나 이럴 때 보면 이렇게 표기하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공하는 방향에 대한 화살 그 삼각형의 끝점을 지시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공 방향이 꼭 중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공 방향을 가지고 기준을 잡기 때문에 다른 거 보고 얘기해 들면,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어떻게 X로 가공하죠. 가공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면을 가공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는 뭐냐면 이쪽 그림에 보시다시피 원통이죠. 원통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쪽만 지시를 하면 이 원통의 전체 내부를 다 가공을 합니다. 원통인 경우에는 한쪽 방향만 지시해도 이렇게 전체를 다 안에를 가공하는 걸로 돼요. 근데 만약에 얘가 원통이 아니잖아요. 원통이 아닌 경우 사각형이나 아니면 다른 면이다 이러면 여기만을 지시해주면 이 밑면만을 가공을 하고요. 위에도 가공하고 싶다 그러면 별도의 기호를 또 넣어 주셔야 됩니다. 원통인 경우 축이나 이런 식으로 안에가 원통인 경우에는 한쪽 면만 지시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원통이 아닌 경우에는 해당하는 곳을 다 지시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된 거예요. X도 마찬가지죠. 이 X는 어디냐면 여기를 가공하라는 거죠. 이쪽 면. 자, 여기는 이제 보면 베어링이 들어올 거예요. 그죠? 베어링이 아마 이렇게 들어오겠죠. 베어링이 들어오는 곳에서 베어링이 들어오니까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베어링과 맞닿는 부위고 끼워 맞춤만 발생하죠. 회전은 어느 거냐면 여기 안에 있는 축이 회전하는 거지, 요 밖에 있는 베어링의 바깥면이 회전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얘는 X공차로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아까 우리가 했던 X공차는 끼워지는 면에만 작용을 한다 그랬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여기는 이제 Y인데, Y는 이쪽 면이죠. 이쪽 면. 이쪽 면이고, 여 윗면에 대해서 Y공차로 가공하는 거고요. 자, 여기 뭐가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뭐 다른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일실이라든지 뭐 다른 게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중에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이렇게 돼요. 예를 들어서 본체인 경우 기본적으로 몇 개, 그리고 축인 경우 어떤 경우 몇 개, 그리고 커버 몇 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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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가 들어가야 된다 하는 걸 내용을 제가 정리를 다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걸 또 보시고 참고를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시하는 방향 조심해야 되고요. 표면 거칠기는, 그리고 지시하는 방향에 맞게 표면 거칠기 등급 WXY를 작성을 해야 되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X가 어떻게 되죠? 밑면을 지시하죠. 이렇게 가공을 해라 이거죠. 그래서 여기가 공구가 지나가면서 절삭 가공을 해서 이쪽 밑바닥면이 X공차를 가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표면 거칠기입니다. 자, 보면 뭐 선반 가공하는 것도 나오고 가공 방법에 대한 거, 줄무늬 방향 기호, 이건 여러분들이 이론 준비하실 때 한 번씩 다 보셨던 내용이고, 표면 거칠기를 지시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지시할 수도 있고, 줄무늬 방향 기호는 여기 들어가죠. 자, 이건 이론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도면 기입 방법 나오는 거고, 요거 이제 제가 그 공차 기입법 할 때 설명했던 내용이죠. 자, 요거 W가 어떻게 되죠? 요렇게 작성이 돼야 된다는 거, 요렇게 작성이 돼야 된다는 거. 이거 잘못하면, 잘못 뒤집으면 M자 모양으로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문자의 방향 중요하죠. 문자의 방향, 지시기호의 방향도 중요합니다. 이게 뒤집어지거나 바뀌어버리면 몸의 안쪽에서, 그러니까 가공을 하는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에서 지시를 하기 때문에 이런 방향 지시기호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하죠. 표면 거칠기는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것만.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아까 얘기했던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치수공차 해서 끼워 맞춤 공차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이렇게 돼요. 표면 거칠기는 지시하는 방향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삼각형의 끝부분이 지시하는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 그리고 각 등급에 맞춰서 W, X, Y 등급에 맞춰서 해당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 W, X, Y는 기본적으로 거친 면일 때, 그리고 가공 흔적이 남지 않고 끼워 맞춤이 있는 때, 그리고 Y 같은 경우 끼워 맞춤이 있고 회전 운동이 발생할 때, 요 개념만 딱 머릿속에 조금 암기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표면 거칠기는 정말 쉽습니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가로의 안에 있을 때와 가로의 밖에 있을 때 부품 번호에서 가로의 안에 있을 때는 전체를 다 지시하는 거고, 가로의 안에 있을 때는 해당하는 곳만 가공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개념 정리해 놓으십시오. 그러면 표면 거칠기는 가장 쉬운 공차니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